안녕하세요 여러분, 빛나입니다. 지금 현금 생활을 시작한 지 벌써 중간 정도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제가 원래 쓰던 현금 바인더가 좀 너무 헐어가지고 한번 셋업하는 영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그냥 돈봉투에다가 직접 수작업을 해서 적어줬었는데 이 안에 있는 돈을 다 빼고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돈을 다 빼주었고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놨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2주 동안 다시 사용을 하면서 보니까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수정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무지출 챌린지다 보니까 이게 현금을 사용하는 이유가 이제 돈을 적게 쓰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무지출 챌린지를 하려고 하는 건데 그 한 달 동안 쓰는 금액을 무조건 꽉 채워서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현금으로 쓰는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조금 바꿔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파일을 이용해서 직접 수작업을 한 거고요. 이게 어제 사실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다른 분들 거 보니까 솔직히 좀 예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사는 것부터가 이제 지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집에 있는 것들로 이용을 해서 최대한 수작업을 해봤습니다. 네. 다이소에서 파는 L자 파일을 이용해서 L자 파일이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거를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최대한 손 최대한 힘들지 않게 옆에 가이드 부분이 있는 부분 위주로 좀 잘라가지고 이렇게 펀치기로 다 뚫은 다음에 테이프로 붙이다 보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뜨는 게 있긴 있습니다. 그래도 멀리서 보면은 잘 안 보이고 어차피 저만 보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처음에는 이 작은 펀치기로 하나하나씩 일일이 뚫었거든요. 그 크기에 정확하게 맞춰서 하고 싶어가지고 하나하나씩 맞춰서 하다가 손이 너무 아파가지고 예전에 다이소에서 사뒀던 이 펀치기를 이용을 해서 구멍을 뚫어주었습니다. 이게 처음에 제가 이거 쓰려고 했는데 크기 맞추기가 어려워가지고 그 길이 조절하는 게 어려워서 테스트를 여러 번 해본 결과 이렇게 길이를 맞춰서 잘 뚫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개수만큼 만들어서 이제 셋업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일별로 나눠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요일 해주고 항상 주마다 비상금 넣어줄 거 해줬고요. 이거는 그대로 갈 거고 근데 제가 추가적으로 더 넣을 게 아무래도 용돈으로 이제 용돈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걸 무조건 뭔가 쓰게 되는 게 있어요. 만약에 무지출 한 날에는 이제 그 돈으로 적금을 따로 해줄 겁니다. 근데 그 돈으로 그냥 적금만 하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챌린지 저축으로 들어가 줄 거예요. 제가 핸드폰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이제 식비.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목표가 있는데 요즘 너무 게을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거를 같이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식비. 이제 식비 많이 안 시켜 먹은 날 이렇게 한 주에 체크를 해서 넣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핸드폰도 많이 써가지고 하루에 몇 시간 정해서 그걸 성공을 했을 시 이렇게 체크를 해서 돈을 넣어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운동을 좀 해야 되거든요. 처음에는 헬스를 끊을까 하다가 제 성격상 저는 헬스도 잘 안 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일단 꾸준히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자 해가지고 일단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운동한 날 저녁에 이제 시간 정해서 하고 그날 바로 체크를 해서 이제 이 안에다가 돈을 넣어줄 예정이에요. 이렇게 챌린지용으로 3장만 더 만들었고요. 일단 이 챌린지에는 지금은 돈이 들어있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다음 달부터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제가 이 현금 생활을 하면서 느낀 건데 확실히 요즘 시대에는 카드 생활이 이제 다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 버스를 탈 때도 이제 그 현금 내는 게 아예 다 없어지는 시대고, 뭐 배달을 시켜 먹어도 이제 다 카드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저는 현금으로 다 꺼내놨는데 카드 안에 돈이 없으니까 일단 비상 안에 있던 그 다른 카드에 있던 거를 막 옮겨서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돈 계산이 조금 잘못돼가지고 월급이 그 용돈 활용도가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개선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가져보는 시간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날짜별로 적어줄 거예요. 이렇게 월요일, 글씨를 제가 못 쓰지만 이렇게 먼데이라고 적어두고요. 다음에 화요일, 이렇게 적어놓고, 다음에 수요일, 글씨가 너무 삐뚤삐뚤한데요. 다음에 목요일, 다음에 금요일, 잘못 적었다. 다음에 토요일, 다음에 일요일, 다음에 비상금 이렇게 적어주었습니다. 선데이, 토요일, Saturday, 수요일, 화요일, 아니 수요일, 화요일, 월요일 이렇게 적었고요. 여기에다가도 챌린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스마트폰이라고 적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따로 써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예쁘게 스티커도 붙이면서 꾸며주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첫 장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앞에 표지판을 만들었어요. 원래 쓰던 표지판이 있었는데 그건 이제 떼어버리고 이렇게 같이 크기 맞춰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었습니다. 이거는 다 다이소 용품으로만 만들었고요. 이 스티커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금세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먼데이. 제가 글씨는 좀 못 쓰지만 이렇게 스티커로 옆에 데코도 살짝씩 해줬어요. 약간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그 기분에 맞춰서 이렇게 스티커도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비상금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가로 넣었던 게 이제 챌린지. 요거는 이제 배달을 잘 안 시켜 먹었을 때 그날그날 체크해 주려고 이렇게 예쁘게 표지도 꾸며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운동한 날 체크해주면서 돈을 채워주려고 만들었고, 이거는 이제 핸드폰을 몇 시간 이상 사용하지 않게 정해놓은 다음에 그거를 지켰을 경우에 체크해서 돈을 넣어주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직접 만들고 꾸미니까 확실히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제가 왜 지금까지 그 돈봉투로 썼는지 정말 부끄러워졌는데 이렇게 만들어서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돈 관리도 더 잘하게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번 달 금액이 지금 남은 금액을 보면은 5만원짜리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돈 만원짜리가 11장. 그래서 16만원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이번 주 예산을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5만원짜리도 제가 그냥 만원짜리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남자친구 현금 바인더에서 5만원짜리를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만원짜리로만 한번 돈을 예산을 짜서 10일까지 버텨야 되거든요. 이 돈으로. 제가 돈 계산을 좀 잘못해가지고 중간에 약간 파산 위기입니다. 왜냐면 8월 말쯤에 제가 휴가가 있는데 그때 따로 뭐 놀러 가거나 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약간 돈이 부족한 상태예요. 휴가 전까지는 아예 무지출로 활용을 해야지 이제 그나마 조금 돈이 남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한번 채워줘 볼게요. 일단 월요일은 저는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저는 내일부터 출근을 다시 하기 때문에 목요일 거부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제가 원래 화수 이렇게 쉬는데 다음 주 화요일은 다음 날이 휴가이기 때문에 주 6일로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돈을 많이 쓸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목요일부터 넣어주면은 저는 목요일날 돈을 거의 안 쓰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 10,000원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도 10,000원 넣어주고 지금 돈을 아껴 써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토요일은 혹시 데이트를 하게 될지도 모르니까 제가 원래 4만원을 넣었는데 10,000원을 줄여서 3만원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데이트를 꼭 밖에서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집에서 뭐 사먹기를 하더라도 일단 3만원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제가 거의 집에만 있기 때문에 일요일도 10,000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저는 딱히 막 놀러 다니지도 않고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딱히 돈 쓸 일이 없는데 집에만 있다 보니까 밥 해먹는 게 귀찮아서 시켜먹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거의 돈을 식비로 좀 많이 쓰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선데이 일요일 다음에 월요일은 쉬는 날 전날이라서 한 2만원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화요일은 쉬는 날이니까 2만원 넣어주고 네, 직접 만든 거다 보니까. 그리고 수요일은 주말에 하루는 돈을 안 쓰는 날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고 비상금 3만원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저는 돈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내일이 목요일, 금, 토, 일, 월, 화, 수, 비상금, 그리고 챌린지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워주면 딱 맞게 들어가요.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저희 지갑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 남은 돈 2만원으로 한번 이번 주 챌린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은 돈은 그냥 비상금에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챌린지는 이렇게 붙여서 챌린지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지는 이제 다음 달부터 하거나 거의 마지막 달에 돈이 남은 걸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